또 이런 대하 선수 같은 그런 에이스들이 또 등장할 수 있는 거고요.
네. 시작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선수 소개 때 언급을 살짝 덜 드렸었는데요. 이 7위 선수가 예전 과거에 루키 채널에 있을 때 레치리라는 닉네임으로 굉장히 유명했다고 해요. 타임 어택. 그러면 지금 통합 채널로 바뀌면서 속도가 조금씩 느려지니까 이런 식으로 활약을 할 수 있는 거고요.
권용광 선수죠. 떡잎마을 7위 아이디를 쓰고 있는 권용광 선수입니다.
그렇죠.
근데 이게 사실 느린 서버에서 활약을 하던 유저들이 리그에 대비해서 엄청 좋은 모습 보여준 적이 역사적으로 굉장히 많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자, 아니 블로킹도
그런데 지금 미니맵을 살짝 봤는데 전진우 선수가 지금 미니맵에 안 보일 정도로 많이 멀어졌습니다. 8등 고정으로 찍혀 있어요.
그렇죠. 자, 지금 떡잎마을 방범대가 1, 2, 3, 4까지.
자, 이러면 가나 선수와 7위 선수가 상위권에 오는 선수만 견제를 해줄 수 있으면
네.
아니 7위 선수 블로킹,
저
정말 7위 선수의 블로킹 때문에 FINALE 선수들이 뭐 틈을 못 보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 느린 서버에서 활약했던 선수들이 블로킹 능력이 워낙 좋은
그렇죠.
네.
게 이게 보여지네요.
자,
1위로 들어가나요?
자, 마지막 직보 들어갈 것 같은데요.
지금도 7위
안 잡힐 것 같은데요?
와!
와, 완벽하게 가져오는 떡잎마을 방범대가 됐습니다.
와, 아니
저는 개인적으로 FINALE 선수들이 유적지는 좀 기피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었었는데 패스권 없이 그대로 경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네.
이게 오히려 조금 온라인 친선전에서 많이 쓰였던 트랙이다 보니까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좀 양팀 다 그냥 그래 뭐 이 정도야 이런 느낌으로 가는 것 같고요.
앞선 8강 1경기에서는 이 트랙이 좀 패스권이 사용이 돼서 넘어갔는데요.
오!
지금 FINALE 완벽하게 좀 라인이 흐트러졌어요.
네, 승민 선수가 two 드리블 하면서 안쪽 라인을 잡았었기 때문에 저런 식의 몸싸움이 가능했던 거고요.
네, 지금 사실 떡잎마을 집
그렇죠. 지금 또 7위가
그런데 네, 그렇죠. 7위 선수가 치고 나갔어야 되는데 혼자 실수가 있으면서 반대로 지금 FINALE 선수들이 순위를 획득하는 상황이 됐어요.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이게 떡잎마을 팀 같은 경우에는 선수들 네임드가 그 지켜보시는 시청자분들이 조금 익숙치 않을 수 있거든요.
그렇죠.
그런데 그에 반해서 지금 FINALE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강력한 팀을 압도적인 스코어로 이기고 여기 올라와 있거든요.
맞아요.
근데 떡잎마을이 지금 스피드에서 전혀 밀리지 않거든요.
그렇습니다. 사실 실수가 있었는데 어느 정도 회복을 해서 지금 이명재 선수와 7위 선수가 바짝 추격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일단 이명재 선수 그래도
아!
이명재 선수가 여기서
여기 약간 황제의 향기가 나는 그런, 네.
오, 약간 <laughs>
<laughs> 네.
황제가 영역 표시해 놓은 것이거든요, 저기.
아, 그렇죠.
그렇죠.
자, 이러면 7위 선수가
그 존.
와,
아,
블로킹 들어가고요.
아니 그리고 전진우 선수가 치고 나갔을 때 스피드 에이스를 맡고 있는 문현빈 선수가 sweeping을 정말 완벽하게 해주고 있거든요.
네. 자, 이거 7위 선수가 이제 톡톡이 구간 나오고 드래프트로 만약 2등까지 한 번에 테러,
그렇죠.
자, 스탑.
자, 들어가나요? 여기 익시드로.
자, exceed 미리
자, 일단 오성현 선수와의
자, 공격!
활용해주면서 견제해주죠.
몸싸움에서 올라가요.
이러면 그대로 들어가죠.
와, 지금은 좀 라인을 너무 타이트하게 파면서 전진우, 문현빈, 오성현이 차례대로 들어오는 FINALE 이렇게 균형을 맞추게
자! 야.
와,
됩니다. 확실히 스피드전 어느 한 팀에 이렇게 몰려있지 않은 경기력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풀매치의 냄새가 솔솔 나기 시작하네요. 냄새 안 나죠?
<laughs> 출발했습니다.
네.
이렇게 자꾸 봉근봉근하는 그런 경기력이 나오면 선수들은 가면 갈수록 긴장이 더 될 수밖에
네.
그렇죠.
없거든요.
그래요. 맞아요.
압도적인 경기가 안 나오기 때문에.
하지만 손은 풀릴 수가 있겠죠.
오.
자, 전진우 선수 이제 자신감 붙었죠, 전진우.
지금도.
네, 사실 전진우 선수가 이제 과거에 소속된 팀에서는 러너 역할이 아니었거든요.
네.
그런데 지금 다른 선수들의 백업이 충분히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1등으로 치고 나갈 수 있는 거고요.
돌려버리고요.
자, 사실 전진우 선수가 이 포지션에서도 sweeper 역할로 자리를 했다고 하는데 앞선 트랙에서도 전진우 선수가 1위로 달렸었습니다.
오. 자, 근데 전진우 선수가 이 본선 경기에서 스피드 팀전을 보여준 적이 많이 없어서
네.
없죠.
그렇다 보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많이 못 보셨을 거예요. 근데 경험이 비정규 시즌이나 뭐 이런 사설 대회 경험이 굉장히 많은 선수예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럼 7위 선수가 이 정석적인 톡톡이 라인에서 exceed를 아꼈다가 역전 타이밍 하면 노렸는데, 야!
자, 지금 하지만 뒤쪽으로 밀어냈어요.
자, 블로킹 너무 잘 들어갔어요.
그래도 7위 선수도 반응을 하면서 같이 사고가 나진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명재 선수가 조금 책임감 갖고 가지 않을까 싶었는데 지금 7위 선수를 계속 푸시해주는 모습이죠.
네, 이런 식으로 전진우 선수가 한 번 막아주니까 오성현 선수와 오성민 선수가 마음 편히 이런 식으로 헤집을 수 있는 거죠.
자, 네.
네, 그리고 디테일하게 지금 딜 콜이나 이런 것도 잘 안 되고 있는 모습이고.
아, 지금 거리 차이가 많이 멀어서 7위 선수가 exceed로 테러할 거리도 안 나옵니다.
자, 전진우 선수가 본인이 해결하고 그대로 본인만의 주행을 이끌어 나가고 있습니다.
자, 오성민. 네, 오성민 쐐기 박나요? 쐐기 박나요?
자, 이명재
자, 막
여기서
선수가 와,
틀어막고 틀어막고.
자, 계속해서 몸으로 막아주고 있어요, 오성민. 자,
저 오성현 선수를 뚫어야 좀 경우의 수가 있을 텐데 이런 식으로 전진우와 오성현이 원투로 가면 경우의 수가 아예 없죠.
네. 자, 이렇게 여유롭게 두 명의 선수 전진우와 오성현이 들어왔습니다. 자, 연속해서 두 개의 트랙을 가져가는 FINALE가 됐어요.
전절함이 경기력에서 보이는 것 같습니다.
차이나 골목길 대질주에서 이 라운드 세트 FINALE가 가져갈 수 있을지.
오, 네. 방금도 스타트 싸움에서 7위 선수와 진우 선수가 동시에 푸시를 받는 상황이었는데 푸시 상황에서는 그래도 전진우 선수가 위에 있었지만 몸싸움을 하면서 둘 다 처진 모습이 보여졌습니다.
네. 그렇죠. 시작부터 견제가 치열했던 양 팀의 몸싸움이었고요.
7위 선수가 계속 상위권에서 보여지고는 있거든요, 모습이.
후반, 네.
네.
근데 잔주행에서 조금 아쉬운 모습 계속 나오고 있어요.
자, 지금 앞선 트랙들과는 조금 다른 양상으로 선수들이 지금 상위권을 구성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선수들이 이제 의도적으로 순위를 만들려는 몸싸움이 아니라 그냥 무난하게 달리다가 이런 식으로 평범한 몸싸움을 통해서 순위가 계속해서 바뀌고 있거든요.
네.
이런 식으로.
순위가 정말 치열하게 바뀌고 있고요. 그만큼 이 트랙 자체가 선수들의 이런 눈치 싸움이 치열한 또 트랙이잖아요.
지금 FINALE 선수들이 개개인의 자신감이 좋네요.
그렇죠.
약간 조심히 가도 되는 그런 순간에도 그냥 과감하게 파고듭니다.
와,
빠르게 끝내겠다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는 FINALE 선수들입니다.
네. 그리고 전진우 선수 다시 멘트.
네, 그리고 네, 다시 원래 자리 찾아간 느낌.
네.
<laughs>
이래서 이 항상 설레발이 좀 위험한데 지금 좀 사고가 나면서 유리한 위치를 떡잎마을 방범대에게 내줬어요.
방금은 계속 흔들려요.
이러면 반대로 떡잎마을 선수들의 포지션이 좋기 때문에 7위 선수가 마음 놓고 sweeping 할 수 있고 가나 선수도 언제든지 닿을 수 있는 거리 차이고요.
그렇죠. 한승민 선수 혼자서만의 이 질주를 하고 있고요. 오성현 선수가 일단은 7위 선수를 좀 받으면서 1위 자리를 누르고 있습니다.
네, 지금 오성현 선수가 7위 선수하고 싸울 게 아니라 빨리 지금 승민 선수를 잡아줘야 되거든요.
네. 그렇죠.
아, 근데 지금 미들이 많이 멀어서 오성현 선수는 1등을 포기하고 오히려 뒤에 있는 선수를 작업하면서 2, 3, 4를 봐야 되는 거리 차이까지 많이 벌어졌습니다.
제일 좋은 방법은요.
아,
지금 미리 미들을 치는 게 아니고 1등을 잡아다가 아예 그냥 게임을 뒤집어 놨어야 되는데.
지금 전진우 선수는 지금 한참 뒤쪽에 들어가 있고요.
그렇죠.
원투가 워낙
자, 7위가 블로킹 한번.
자, 과감하게 들어가는데 와,
공고해요.
밀립니다.
이렇게 이 블로킹도 통하고 말았습니다. 떡잎마을 방범대
그리고 또다시 풀매치!
풀매치를 또 한 번 가져가는 선수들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시작이 빨라요.
그리고 빌리지, 네,
<laughs>
야,
상당히 저희가 숨 쉴 틈이 없어요.
진짜
좋습니다.
출발합니다.
온라인 친선전도 이렇게 빨리 안 하는데.
네,
왜냐면 제작진분들도 지금 급한 거야.
그렇죠.
잠깐만, 이렇게 자꾸 풀매치 간다고? <laughs>
이거 우리도 퇴근을 해야 되는데 아직.
예, 막차 끊기는 거 아닌가.
자, 지금 승민 선수 시작하자마자 좋은 포지션을 잡았고요.
네, 일단은 떡잎마을이 첫 트랙과 마지막 트랙에서 잡아갔던 포지션이거든요. 이게 지금.
그렇습니다.
그렇죠.
일단 첫 번째 배치를 무사하게 지낸 모든 선수들.
한승민 선수가 이 러너적인 능력이 굉장히 지금 뛰어난 걸로 계속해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네,
그렇죠.
앞쪽에서 포지션이 돼 있을 때 굉장히 안정적인 느낌이 받습니다.
약간 각개전투 느낌이었기 때문에 서로 직부가 들어가는 상황은 아니었지만 로봇 타이밍이 애매하면서 라인이 꼬인 선수들이 한두 명씩 나오고 있었습니다.
네. 네. 아, 그렇습니다.
오히려 그리고 FINALE 팀 같은 경우에는 이 전진 선수가 오히려 경험이 많다 보니까 앞쪽에서 리드해줄 때 좋은 그림이 나왔는데 이렇게 하위권에 묶여버리면은 또 2, 3트랙처럼 되는 거예요.
그렇죠. 한승민 선수는 본인만의 주행 완벽하게 견제를 하면서 하고 있고요. 이명재 선수도 밑에서 점점 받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포지션상으로 떡잎마을 방범대 선수들의 포지션을 전부 5명 다 스피드 에이스로 적어놨었거든요.
아, 그렇죠.
<laughs>
그런데 지금 이런 식으로 각자의 포지션에서 할 수 있는 역할들을 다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야, 이명재.
7위 선수도
그렇습니다.
자, 그렇죠.
미들권 헤집으로 올라오고요.
그리고
자, 지금 여기서 일단 사고는 발생하지 않았고요.
한승민 선수가 이 운명의 다리 같은 경우에는 주행으로 순위를 고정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트랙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1위를 계속해서 지켜주고 있다는 것이 떡잎마을 팀에서는 굉장히 호재로 작용하고 있는 거고요.
네. 자, 그런데 문현빈이 지금 한승민을 견제를
그런데
자, 여기서 로봇!
오면서 오!
아니 지금 이렇게 몸싸움을 성공을 했어야 되는 게 지금 FINALE 선수들이 7, 8등으로 많이 멀어졌거든요.
자, 한승민 선수가 일단 뒤에요. 네.
로봇 타이밍이 꼬여서요.
그렇죠.
그렇죠.
이러면은 피날레는 원투밖에 없죠.
이러면 이명재 선수는 원투를 깨는 쪽으로 집중을 해야 되고 오성민 선수는 마지막에 직부 한번 들어갈 것
자, 원투를
자,
같거든요.
자, 이명재가 과연 여기서 일단은 버텨냈습니다.
들어가죠. 자, 자력으로 잡나요?
자, 오성민 두 그립
자,
자력으로
들어가면서 감속 살짝
두 번째.
막아줘야 될 것 같은데요.
들어갔고요.
자,
살짝 스탑 들어가야 되는데 이명재가
막아줘야 돼요.
이명재가 가져갔습니다.
이명재가.
1, 4, 5, 6을 가져가면서 떡잎마을 방범대가 스피드 라운드 첫 번째 라운드를 가져가게 되겠습니다.
야.